안녕하세요. 박민수 원장입니다. 오늘은 심근경색이 생기는 두 가지 이유와 그것을 막는 핵심 원칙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가장 무서운 병이라고 한다면 당연히 심장병이겠죠. 심장은 우리 몸의 엔진입니다. 엔진이 멈추면 우리의 생명은 수명을 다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우리가 빨리 치료를 해야 되는 시간, 그 병에 걸렸을 때 빨리 치료해야 되는 시간을 골든타임이라고 하는데, 골든타임이 가장 짧은 것도 심장이죠. 심장은 우리 몸의 모든 혈액을 돌리는 엔진이기 때문에 일 분에 적게는 오십 회에서 많게는 백 회 이상을 뛰는데, 이것이 잠시라도 제대로 뛰지 못하면 우리의 수명은 끝을 볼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건강하게 장수하고 싶은 사람이라면 반드시 심근경색의 덫에서 벗어나야 되는데요. 그렇다면 심근경색이 생기는 가장 큰 이유는 뭘까요? 저는 그 첫 번째 원칙으로 심장이 커지기 때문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심장이 커진다. 무슨 말일까요? 심장이 필요 이상으로 커진다는 것은 우리 몸에 혈액을 돌려야 되는 심장에게 부담을 주어서, 즉 혈액순환이 잘 되지 않기 때문에 심장이 자기의 임무를 다하기 위해서 필요 이상으로 커지는 거죠. 과연 심장이 커지면 무슨 일이 생길까요? 심장은 왜 커질까요? 그 이유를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자, 심장이 커지는 이유를 알기 위해서 제가 혈압계를 준비를 했는데요. 자, 이것을 우리 공기를 넣는 이것, 그러니까 이것을 돌리는 힘이죠. 이것을 심장이라고 보면 되고요. 자, 이것이 혈관입니다. 우리 몸에 우리 심장에서 나온 피를 곳곳에 전달하는 혈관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것이 우리의 몸이라고 보면 되죠. 우리 몸의 신체 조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심장을, 자, 심장에서 이렇게 수축기 혈압, 혈압을 가하면 우리 몸에 혈액이 공급되면서 곳곳에 산소와 영양소가 공급이 됩니다. 그런데 자, 다시 생각해 보십시오. 이 혈관이 막혔거나 그리고 이 혈액이 찐득찐득해서 순환이 잘 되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바로 이 심장이 어떻게든 이쪽에 피를 보내야 되기 때문에 막히고 찐득찐득해서 혈액순환이 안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심장은 더 일을 하기 위해서 자신의 근육을 키우게 됩니다. 그것을 바로 심비대라고 하죠. 나중에 살펴보시면 심장에 경색이 있거나 심부전이 있는 사람들의 심장은 일 차적으로 심비대 과정을 받는다는 거죠. 근데 여기서 문제가 있습니다. 심장도 자기를 먹여 살려야 하거든요. 심장을 먹여 살리는 혈관을 뭐라고 하죠? 관상동맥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죠. 우리 심장이 커지는 이유는 혈액순환이 안 되기 때문인데 피가 찐득찐득하거나 혈관이 막혀서 그래요. 전신에 혈관이 막히거나 찐득찐득하면 어떻게 되죠? 심, 심장을 먹여 살리는 관상동맥의 혈관들도 막히거나 찐득찐득해지죠. 즉 심장은 커졌는데 심장을 먹여 살리는 관상동맥은 더욱더 열악해졌으니까 심장은 항상 위태로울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몸을 먹여 살리기 위해서 우리 심장은 커지지만 우리 혈액순환이 안 되고 피가 찐득찐득하게 오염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심장을 먹여 살리는 관상동맥의 퀄리티, 질은 더 낮아졌습니다. 따라서 어떤 상황에서 더 이상 우리 커진 심장을 먹여, 관상동맥이 먹여 살리지 못할 때, 커진 심장에 제대로 피가 공급되지 못할 때 우리 심장의 근육이 죽는 것, 그것을 바로 심장의 근육에 공급되는 피가 막히는 현상, 그것을 바로 심근경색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심장의 크기가 필요 이상으로 커지지 않게 하는 제일 원칙. 두 번째, 심장을 먹여 살리는 혈관, 즉 우리 심장이 커지는 가장 큰 이유가 혈액순환이 안 되기 때문이니까 혈관을 깨끗하게, 혈액을 투명하게 유지해 주는 것이 심근경색을 막는 두 가지 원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심장이 안 커지려면, 그래서 우리가 이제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혈액순환을 막는 제일 중요한 원칙이, 제일 중요한 적들이 뭐죠? 바로 피가 끈적끈적해지고 혈관을 막는 것. 피가 끈적끈적해지는데 두 가지는 기름과 설탕이죠. 그래서 당뇨를 잘 조절하고 고지혈증을 잘 조절해야 되는 겁니다. 두 번째, 혈관이 막히는 가장 중요한 원칙도 뭐죠? 당뇨와 고지혈증입니다. 당뇨는 혈관에 구멍을 내서 염증을 만들고 이 염증이 생긴 곳에 콜레스테롤이 달라붙으면서 동맥경화가 생깁니다. 따라서 이렇게 혈관의 질이 좋지 않고 혈액이 끈적끈적해지면서 이것을 극복하기 위해서 우리 혈관을 세게 때리는, 심장이 세게 때리는 그 현상이 바로 고혈압이죠. 그래서 우리가 고혈압과 당뇨와 고지혈증을 심근경색의 주요 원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해결하려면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을 정상 범위로 조절해 주는 것이 중요하겠죠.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혈압은 싱겁게 드시고 당뇨는 저탄수화물, 저혈당 지수의 탄수화물, 밥 방면의 어떤 양을 적절하게 조절하고, 고지혈증에서는 인스턴트 음식이나 중성지방이 문제가 되기 때문에 기름이 많이 든 음식들을 잘 조절하는 게 중요합니다. 더불어서 혈액순환이 잘 되면 우리 심장이 필요 이상으로 커지지 않겠죠. 혈액순환이 잘 도와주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게 무엇입니까? 제가 말씀을 드렸죠. 허벅지 근육과 종아리 근육입니다. 그래서 저는 틈이 날 때마다 스쿼팅을 하거나 자주 걸으려고 노력을 합니다. 심장의 혈액순환을 도와주는 조수, 근육을 키우십시오. 더불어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 몸에 체온이 필요 이상으로 떨어지면, 체온이 떨어지면 혈액순환에 방해를 받게 됩니다. 저체온증을 만드는 데 가장 중요한 원인 중에 하나를 본다면 우리 현대인의 걷지 않는 생활, 그리고 스트레스 자체, 스트레스가 많아지면 교감신경계와 부교감신경계의 균형이 무너지면서 자율신경계의 기능이 떨어지고 그래서 체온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스트레스를 잘 조절하고 그 다음에 우리의 체온을 높이기 위한 여러 가지 노력들을 해주시는 것들이 바람직할 겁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당뇨가 우리가 혈당이 점점 올라가고 있다면 혈당지수 낮은 음식들을 드시는 것들이 굉장히 필요할 것 같고, 인슐린 기능을 높여주는 노력들도 필요하겠죠. 더불어서 관상동맥에 기름이 끼었을 때 우리의 심장을 먹여 살리는 혈액순환이 안 되기 때문에 반드시 고지혈증을 잘 조절해 주는 게 중요하고, 고지혈증을 잘 조절하기 위해서는 일단 하루에 삼십 그램 이상의 섬유질 섭취, 식이섬유 섭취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더불어서 혈액이 끈적끈적하게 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 충분한 수분 섭취를 통해서 우리의 피를 투명하게 맑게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따라서 우리가 심근경색에 걸리지 않으려면 심장의 크기가 필요 이상으로 커지지 않게 하시고 혈액을 깨끗하게 유지해서 혈액순환이 잘 되게 해야 한다는 것을 반드시 명심하시고, 제 동영상들에 나와 있는 혈액을 맑게 하는 것, 혈액에서 오염물질을 줄이는 것, 그 다음에 혈압을 높이지 않는 생활 방식을 반드시 다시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심근경색, 지금부터 노력하면 예방할 수 있습니다.